드러낸 노틀담 대성당. 이곳이 빅토르 위고의 작품 노틀담의 꼽추의 배경인 노틀담 대성당이로구나. 노틀담 대성당이 지어지기 시작한 것은 천백육십삼 년. 약 삼 세기의 공사 기간을 거쳐 천삼백삼십 년에야 완공됐다. 빅토르 위고는 노틀담 대성당을 돌의 거대한 교향악이라고 불렀다더니 대성당 곳곳을 뒤덮은 석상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다. 그 중에서도 가장 정감이 느껴지는 건 바로 노틀담의 꼽추의 두 주인공. 성인들의 석상 사이에서 콰지모도와 아름다운 집시 여인 에스메랄다의 석상을 찾아보는 건 역시 노틀담 대성당에 숨어있는 재미다. 노틀담 대성당의 세 개의 문 중 가장 오른쪽에 위치한 성녀 안나의 문. 드디어 노틀담으로 들어설 차례다.
아유, 차가워라. 이게 노트르담 네.
노틀담에 발을 들여놓는다는 사실이 도무지 믿기지 않는 근수. 빨리 들어가 보자고. 이곳이 바로 노틀담 대성당. 삼십오 미터 높이의 높다란 천장과 대리석 기둥. 고딕 건축의 특징을 모두 다 쏟아부은 것 같은 웅장하면서도 강렬한 첫인상이 전해온다. 가장 먼저 관람객들을 맞이하는 건 간절한 소망의 빛을 밝히고 있는 촛불행렬. 천사백오십오 년에 잔다르크의 명예회복 재판이 열렸던 장소임을 증명하듯 잔다르크의 석상 아래에도 촛불들이 불을 밝히고 있다. 노틀담 대성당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장미창. 빛을 받은 정교한 스테인드 글라스가 꽃을 피운 듯 화려하다. 장미창에는 성모 마리아와 이스라엘의 십이 사도를 상징하는 인물들이 섬세하게 그려져 있는데 그 지름이 무려 십삼 점 일 미터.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해 전해오는 신비로운 빛 때문일까? 마치 또 다른 세상에 들어온 기분마저 든다.
천장이 높이 엄청나다.
어, 진짜 이쁘다, 맞지?
아, 예술이다.
한편에선 연희성당처럼 고해성사가 한창이다.
이번에 두 사람의 발길을 붙잡은 건 성당 한편에 자리 잡은 섬세한 부조 작품. 이 작품은 예수의 일생을 담아낸 십사 세기의 조각품이다. 성당이 지어질 무렵에는 귀족들이나 성직자를 제외하곤 라틴어를 읽을 수 없었기 때문에 누구든 성경 내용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조각품으로 남긴 것이란다. 한눈에 성경의 내용을 담고 나니 또 다른 스테인드 글라스가 나타났다. 그 아래에 자리 잡은 것은 온화한 미소의 성모 마리아상. 빛의 왕관이라 불리는 이것은 노틀담 재건축 당시 등장했던 왕관 모양의 샹들리에.